네, 안녕하십니까. 배우 이채민입니다. 우선 이 자리에 이렇게 오게 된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인데요. 이렇게 값진 상까지 주신 APAN 스타어워즈 관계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선 폭군의 셰프의 장태우 감독님 정말 사랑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 많이 도와주신 우리 윤아 선배님, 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존경합니다. 그리고 함께 촬영하면서 정말 힘 많이 주신 저희 선배님들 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예. 네, 그리고 추운 겨울부터 더운 여름까지 함께 고생해주신 저희 현장 스태프분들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바니아 오빠들의 또 김지훈 감독님, 작가님, 그리고 현장 스태프분들, 그리고 함께해준 정희, 준영이 다 너무 고맙고, 함께 열심히 함께 차 타고 여러 곳 다니면서 촬영했던 우리 MS 팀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마지막으로 예, 저희 부모님 사랑하고 여동생 좋아하고 저희 다리별이 우리 강아지들 사랑하고 마지막으로 우리 팬 챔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요. 이채민 배우, 혹시 더 생각나는 사람 있으면 더 하셔도 돼요. 부담 갖지 마시고. 길게 하시면 좋지 뭐. 평생 한 번 받는 건데.
네.
후배들한테, 아니, 다른 선배들이 좀 불편할 수는 있어요. 실컷 생각하고 말씀 안 한 분이 있으면 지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촬영하면서 신경 써주신 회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기, 네, 여기, 네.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수상자 여러분 다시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강유성.